어떤 얼굴들은 꿈에서만 스쳐갔는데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듯 가슴 깊은 곳을 흔들어 놓습니다. 왜 같은 사람이 내 꿈속에 거듭해서 나타나는 걸까요? 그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영혼이 한때 머물렀던 머나먼 곳에서 오는 메시지는 아닐까요? 어떤 질문들은 여러 날 밤을 뒤척이게 만듭니다. 만약 꿈이 단지 뇌 산물이라면 왜 그 안의 감정은 이토록 생생할까요? 그리고 수많은 얼굴 중에 왜 오직 한 사람만이 마치 다 전하지 못한 말을 품고 있는 듯 반복해서 꿈에 찾아오는 걸까요? 저는 전생의 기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같은 사람을 꿈속에서 만나는 현상에 대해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질 이야기는 은경이라는 여인이 꾸었던 은행나무와 귀환의 꿈에 관한 실제 이야기입니다. 끝으로 그 꿈들이 전해주는 메시지와 영혼을 잇는 보이지 않는 실타래를 풀어낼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다시 찾지 못할까 걱정된다면 좋아요를 눌러 재생 목록에 저장해 두세요. 언젠가 당신이 바로 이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먼저 같은 사람을 꿈속에서 만나는 현상부터 살펴봅시다. 왜 낯선 사람이 내 꿈에 거듭해서 나타나는 걸까? 이것은 단순한 무의식의 우연일까? 아니면 다른 세계로부터 오는 신호일까? 이 질문의 깊은 층위에는 단순한 논리적 해명이 아니라 우리를 이해를 넘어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어쩌면 연결의 끈을 작동시키고 있다는 묵묵한 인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한 여성은 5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남자를 계속해서 꿈에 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너무나 친숙하게 느껴졌고 꿈에서 깨어난 뒤에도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막 다시 만난 듯 심장이 두근거렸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세세한 부분까지 기억했습니다. 슬픔이 담긴 눈빛, 웃을 때 고개를 살짝 기울이던 습관, 심지어 은은하니 풍겨오는 소나무 향기까지. 부산의 한 대학생도 비슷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꿈속 배경은 매번 달랐습니다. 어느 날은 석양이 물든 해변, 또 어느 날은 북적이는 기차역. 하지만 그 인물만큼은 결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깨어난 후 마치 영혼을 지탱해주던 무언가 소중한 연결고리를 잃은 듯한 깊은 상실감에 휩싸였습니다. 어떤 이는 눈을 뜨자마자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 때문에 가슴이 저미는 이유를 도저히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꿈이 단지 기억의 반영이라면 어째서 한 번도 겪은 적 없는 얼굴과 목소리, 심지어 느껴본 적 없는 감정까지 이토록 선명하게 나타나는 걸까요? 그것은 전생의 기억일 수 있을까요? 혹은 무의식을 통해 열리는 어떤 형태의 교감일까요? 영혼을 한 권의 두꺼운 책으로 상상해 보세요. 우리는 새로운 장을 펼쳤다고 믿지만 어느 순간 보이지 않는 바람이 옛 창을 슬며시 열어젖히고 그 속에 한 구절 기억이 날아와 꿈속에서 우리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한국의 여러 영적 커뮤니티에서도 이 현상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미완의 전생 인연의 신호라고 믿습니다. 다른 이는 단순한 심리적 우연이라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수행과 명상을 통해 깨닫고 나서야 꿈속 인연을 현실에서 실제로 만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한국 문화에서 낯선 사람을 반복해서 꿈꾸는 것은 흔히 조상이나 신령의 메시지로 여겨집니다. 일본에서는 이를 유메노 쯔나가리라고 부르며 영혼이 육체를 떠나 다른 차원에서 만난다고 믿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 영혼이라면 어떨까요? 오직 꿈속에서만 반복해서 나타나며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전해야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메시지를 건넬까요? 눈빛으로, 손끝의 가벼운 스침으로, 아니면 상징적인 풍경 속에서. 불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특별한 만남은 설령 꿈에서라 해도 과거 수많은 생에서 맺어진 인연의 발현이라고. 아직 다 하지 못한 약속이나 배움이 있을 때 그 인연은 꿈으로 다시 찾아옵니다. 또 어떤 선종 수행에서는 반복되는 꿈이 업장을 풀 기회라고 말하지요. 메시지를 알아차리고 놓아버리면 그 꿈은 더 이상 반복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는 모호한 질문들을 내려놓고 한편의 구체적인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집 앞 은행나무, 기억과 꿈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그곳에서 의식의 깊은 세계로 향하는 문이 열립니다.
전주의 한 조용한 골목에 은경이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낡은 나무집에 혼자 살았고 집 앞마당에는 커다란 은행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가을이 오면 노란 잎들이 층층이 쌓이며 떨어져 마치 돌아오는 발걸음을 맞이하는 황금빛 융단을 펼쳐주었습니다.
이곳에 이사 온 뒤로 은경은 이유도 모른 채 그 나무 아래서 한참을 서 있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은 따뜻해지면서도 어딘가 알 수 없는 서늘함에 살짝 조여오는 듯 했습니다. 어느 초겨울 밤, 그녀는 은행잎이 가득 덮인 길을 걷는 꿈을 꾸었습니다. 길 끝에는 고운 미소를 지은 사내가 있었고 그는 한복을 입은 채 자애로우면서도 아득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깨어난 순간 은경의 심장은 거칠게 뛰었습니다. 그리고 강렬한 직감이 밀려왔습니다. 저 사람을 알아. 하지만 어느 생에서였을까? 그날 이후 그 꿈은 계속해서 반복되었고 매번 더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이유를 알고 싶었던 은경은 서울의 한 퇴행치료사를 찾아갔습니다. 첫 회기에서 그녀는 인도받아 아득히 먼 기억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그녀는 조선시대의 어린 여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집 앞에도 은행나무가 서 있었고 그곳은 바로 꿈속에서 본 남자와 함께 살던 집이었습니다. 그녀는 마루에 앉아 먼 길을 떠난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노란 잎이 흩날리고 바람이 불어오는 소리, 그 기다림의 감정이 가슴을 찢어놓듯 밀려왔습니다. 그러다 기억은 어느 추운 비 오는 날로 바뀌었습니다. 그날 그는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릴 때 은경은 깨달았습니다. 꿈속 남자는 현생에서 연락이 끊긴 절친이자 그녀가 깊이 아꼈던 사람이라는 것을. 전생의 상실과 그리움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고 그것은 보이지 않는 실처럼 여러 생을 관통해 그녀를 묶어두고 있었습니다. 그 감정은 더 이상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식이자 영혼의 속삭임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서로를 기다려왔다는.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집 앞 은행나무는 일종의 기억의 매개체일 수 있습니다. 영혼의 기억을 품고 있는 에너지의 닻 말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은행나무는 영원함과 약속의 상징이기도 하지요. 되풀이되는 꿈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무의식이 열어주는 문일 수 있습니다. 시간을 넘어선 연결의 끈을 깨닫게 하기 위한 통로 말입니다. 만약 영혼이 나그네라면 꿈은 하나의 정거장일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한때 사랑했던 얼굴과 풍경을 다시 마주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그 꿈과 보이지 않는 실은 은경 개인의 이야기에 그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각자도 인생 어느 순간 누군가를 혹은 어떤 장면을 혹은 한 줄기 소리를 마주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슴은 이유 없이 조여들며 마치 오랫동안 기다렸던 무언가를 다시 만난 듯 했지요. 어쩌면 그건야말로 꿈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은밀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정으로 나아갑니다. 꿈과 영혼을 잇는 보이지 않는 실의 메시지로. 당신은 이런 경험이 있나요? 이름도 모르고 왜 익숙한지도 알 수 없는 누군가를 꿈꾸었는데 깨어난 후에도 심장이 뛰며 마치 아득히 먼 곳에서 누군가를 다시 만난 듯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은 없나요? 그 꿈은 단지 뇌의 산물일까? 아니면 영혼이 잠시 문을 열고 시간을 넘어 다른 차원과 연결되는 순간일까? 부산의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반복해서 꿈을 꾸었습니다. 한강 위를 노저어가는 황혼의 꿈. 그리고 곁에는 소리 없이 웃고 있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상한 일은 그가 현재의 여자친구와 처음 강가를 거리던 날 꿈속 풍경이 그대로 눈앞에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인천의 한 중년 여성은 산속 나무집을 꿈꾸곤 했습니다. 몇 해 뒤 우연히 떠난 여행에서 그녀는 그 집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귀향의 감각이 그녀의 눈가를 젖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꿈에서 깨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두 가지 감정을 함께 안고 갑니다. 하나는 상실감입니다. 그 사람이나 그 장소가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때문에. 그러나 동시에 감사함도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적어도 꿈속에서는 다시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이 모든 것이 기억과 무의식의 장난일 뿐일까요? 만약 뇌가 단지 조각난 기억을 재구성하고 있을 뿐이라면 왜 아직 경험하지도 않은 장면들이 꿈속에 그렇게 선명히 드러나는 걸까요? 그리고 왜 현실에서의 어떤 만남은 우리는 어디선가 이미 만난 적이 있지 않나요? 라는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걸까요? 꿈은 마치 안개 낀 강 위에 놓인 하늘다리와도 같습니다. 강 건너편은 잘 보이지 않지만 다리 위 한 걸음 한 걸음이 영혼이 전하고자 하는 곳으로 우리를 조금씩 더 가까이 데려다 줍니다. 보이지 않는 끈은 바로 그 다리를 지탱하는 구조와도 같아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바람과 폭풍 속에서도 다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여러 영적 커뮤니티에서는 반복되는 꿈을 일종의 영혼의 편지라 부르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작은 노트를 두고 꿈에서 낯익은 얼굴이나 장소가 나오면 빠짐없이 기록해 둔다고 합니다. 몇 년이 지난 뒤 현실에서 비슷한 장면을 맞닥뜨릴 때 그제서야 꿈이 예고였음을 깨닫는 것이지요. 동양 문화에서 꿈은 늘 살아있는 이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잇는 통로로 여겨졌습니다. 한국에는 꿈나비라는 믿음이 있어 영혼이 나비로 변해 사랑하는 이를 꿈속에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는 여러 종교에서 말하는 바와도 닮아 있습니다. 영혼이 잠들어 있는 순간 존재의 층위를 넘어 자유롭게 오간다는 가르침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꿈을 보내는 영혼이라면 무슨 이미지를 남기고 싶으신가요? 한때 약속했던 장소일까요? 다시 보고 싶은 눈빛일까요? 혹은 오직 둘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특별한 소리일까요? 당신은 상대가 기쁨으로 기억하기를 원할까요? 아니면 애틋한 그리움 속에서 당신을 떠올리기를 바라시나요? 불교에서는 꿈을 종자라고 불리는 업의 씨앗이 아뢰야식에 남아있는 표현으로 보기도 합니다. 꿈속 이미지와 감정은 옛 인연이 피어나며 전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직 닫히지 않은 연결이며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를 알려주는 방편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귀 기울인다면 그 메시지를 이해하고 업을 풀어내거나 더 좋은 방향으로 인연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여정을 되돌아봅시다. 은경과 은행나무의 이야기에서 되풀이되는 꿈과 보이지 않는 실까지 우리는 인생이 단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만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햇볕 아래서는 보이지 않지만 꿈과 깨어남 사이의 틈새에서 끊임없이 살아있는 연결들이 있습니다. 잡을 수 없는 바람이지만 피부에 닿는 순간 그 존재를 또렷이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 한구석을 스쳐 지나갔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만의 이야기여도 좋고 아직도 또렷이 기억하는 꿈을 나누셔도 좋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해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재생 목록에 남겨두시고 구독을 통해 영혼의 여정을 함께 이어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주제는 형제 자매, 전생에서 이어져 온 오래된 원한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